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긴 담양 수북 황금리입니다. 황금리 영산강인데요. 오늘은 영산강변에 붙어있는 아주 싸게 나온 논 하나 소식해 드리겠습니다. 담양에서 광주, 무안, 목포로 흐르는 영산강, 최근에 좌측 제방에 콘크리트 포장한 그 도로 바로 옆에 붙어있는 담양 수북 황금리 마을 옆에 그 논입니다. 면적은 약간 큰 천삼백육십오 평, 지목은 답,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에 경정이 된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면적이 정사각형 형태로 상당히 큰 천삼백육십오 평이고요. 주변에는 다수의 하우스들이 많은 담양 수북 황금리입니다. 저 위쪽이 수북면 소재지, 오른쪽이 담양읍 이쪽 방향이고요. 저 마을이 수북면 황금리 그 마을입니다. 본 토지는 영산강변 황금리 바로 옆에 있는 논, 경쟁이 된 농업진흥구역에 하우스가 많은 곳에 있는 논입니다. 주변에 다수의 하우스가 있고요. 하우스에는 토마토, 딸기 재배하는 시설하우스들이 많은 담양 수북 황금리입니다. 바로 아래쪽에 영산강이고요. 강 건너편이 담양 봉산면입니다. 최근에 우측 제방도로에 콘크리트 포장을 해서 광주에서 접근하기 아주 좋은 그 위치, 북광주에서는 약 칠 분 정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논입니다. 시설하우스용 아니면 농사용으로 좋은 그 논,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소식해 드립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담양 수북 황금리 영산강변에 있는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논 천삼백육십오 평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에 논할 소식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